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건조기입니다. 이번에는 상위권 100명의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캐릭터를 주로 할까? 라는 주제로 만들어봤습니다. 지금 이 위에 나와있는 티어표 같은 목록은 캐릭터 성능으로 나눈 것이 아니고 상위권 유저분들이 주로 하는 캐릭터 순으로 배열한 것입니다. 보시면 최근에 출시한 엠마와 레녹스 빼고 모든 캐릭터가 100위권 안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설명과 함께 보겠습니다. 상위권 100명 중 17명은 재키를 주로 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도끼 재키지만 몇 명의 유저는 양손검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도끼는 대부분 파라슈와 하르페, 양손검은 플라즈마 소드와 아론다이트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리다 1위는 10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주로 블러드윙 너클과 천장장갑을 주로 가고 디바인 피스트도 간간히 보였습니다. 쇼이치는 8명의 유저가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주무기는 역시 8명 모두 파상검을 애용하고 있었습니다. 현우도 7명의 유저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주로 블러드윙 너클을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으로 단영천 천투의 모습이 간혹 보이고 있습니다. 솔로에서 힘들 것 같은 자이르도 6명의 플레이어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유저가 암기와 투척 둘 다 사용하고 있었고 암기는 푸른 단도와 만천하우, 투척은 옥정결과 루테늄 구슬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트는 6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하나같이 전부 다 세티스팩션을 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는 시셀라도 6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스킬 증폭이 아닌 치명타를 주로 가는 다비드 슬링을 가고 있었습니다. 함정 설치에 특화된 아이솔도 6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대부분 권총을 주로 가고 일부 유저만 돌격소총을 가고 있었습니다. 권총은 일렉트론 블러스터와 엘레강스를 주로 가고 돌격소총은 엑스시아를 가고 있었습니다. 쇼우는 6명의 유저가 주로 하고 있었습니다. 6명 모두 단검을 선택하였고 무기는 모두 다 파상검을 사용했습니다. 혜진도 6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암기는 아무도 없었고 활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무기는 모두 엘리멘탈 보호를 사용했습니다. 매그너스도 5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주로 망치를 가고 있었고 무기는 다그다의 망치와 낭하목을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실비아는 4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권총이었고 대부분 일렉트론 블라스터와 매그넘 보아 둘 중 하나를 가고 있었습니다. 피오라입니다. 피오라도 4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창과 레이피어를 주로 사용하고 있었고 창은 장팔사모와 코스믹 바이던트, 레이피어는 볼팅레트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키아라는 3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주로 볼팅레트와 미스틸테인을 가고 있었습니다. 나딘도 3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활과 석궁 둘 다 사용하고 있었고 활은 편전, 석궁은 영광군기 신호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유키는 상위 100명 중 단 한 명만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아론다이트를 많이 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야도 한 명의 유저만 있었습니다. 무기는 권총을 사용하고 있었고 엘레강스를 선택했습니다. 아드리아나도 한 명의 유저가 있었습니다. 무기는 안티오크의 수류탄과 연막탄을 혼용하여 사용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상 상위 100명의 사람들은 어떤 캐릭터를 주로 할까? 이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